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요아스가 죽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유다 나라의 구대째 왕이 되었습니다. 이십오 세의 왕이 되어 이십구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아버지를 죽인 신하들만 죽였고 그 아들을 죽이지 아니하였습니다. 모세의 법에는 그 아들로 인하여서 아버지를 죽이지 말고 아버지의 죄로 인하여서 아들을 죽이지 말라, 각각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라 하는 모세의 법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아마샤는 군사 삼십만을 모았고 은 백 달란트를 내서 용병 십만을 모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에브라임 용병 십만을 돌려보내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지 아니한다 하여서 삼십만의 군사와 함께 에돔 사람과 싸웠습니다. 에돔을 크게 이겼습니다. 불행한 것은 에돔의 신을 가져와 가지고 자기의 신으로 섬기면서 그에게 경배하며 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에돔의 신은 에돔을 구하지도 못하였는데 왜 에돔을 신을 섬기고 그에게 경배합니까? 아마샤가 회개하지 아니하고 왜 더 맞으라 하느냐? 그 입을 당장 멈추어라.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께서 당신을 벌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이렇게 저주를 아마샤가 받았습니다. 그래도 회개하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마샤에게 이제 벌이 내려졌습니다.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하다가 크게 이스라엘의 왕한테 져가지고 이스라엘 왕이 와가지고 예루살렘 성벽 백팔십 미터를 헐어버리고 궁궐의 재물과 사람들을 잡아갔습니다. 이렇게 아마샤는 큰 어려움을 당하였습니다. 아마샤가 하나님을 떠나고 배반한 후로부터 하나님께서는 아마샤에게 벌을 내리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아마샤가 하나님을 떠나니까, 배반하니까 그의 신하들도 아마샤를 배반하여서 아마샤가 신하들을 떠나서 라기스로 도망갔습니다. 그래도 신하들은 사람들을 보내어 라기스에서 아마샤 왕을 죽였습니다. 아마샤 왕이 에돔과의 전쟁에서 만약에 승리하지 못하고 졌더라면 하나님을 겸손하게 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왕이었을 것입니다. 전쟁에 승리함으로 교만해졌던 것입니다. 우리가 전쟁에 승리하지 못하고 평범한 삶을 살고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우리에게 더 큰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오늘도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